WebSocket 에이피아이 구현 당시에 WebSocket handshaking 시 header 조작이 불가능하여서 제이더블유티를 통한 인증이 불가능한 상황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많은 기능을 순수 WebSocket으로 구현했기 때문에 전환이 구조적으로 쉽지 않아서 제이더블유티 값을 query parameter로 전달하는 방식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이 오른쪽 화면에서 어, safe 영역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문제가 발생을 했었는데요. 어, 저희는 매주 멘토님과 troubleshooting 과정에서 좀 더 사용자 관점에서 유엑스에 대한 조언들을 얻었고 그 조언들을 바탕으로 기획과 UI UX 파트와 빠르게 소통하며 수정하여 해결을 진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팀은 개발 시작 전 철저한 Git branch 전략에 더해서 강력한 code convention을 통해서 clean code 작성이라는 목표에 다가갔습니다. 특히 에어비앤비 code convention을 모두 숙지하고 어, ESLint config를 통해 실제 개발 환경에서도 강력하게 제어하여서 일관성 있는 코드 작성에 힘썼습니다.
저희는 테스트 coverage를 사십 퍼센트 이상 달성하자는 목표가 있었습니다. JaCoCo를 프로젝트에 연동하여 테스트를 coverage를 reporting하고 테스트 코드의 수치뿐만 아니라 테스트에 대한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 테스트 코드 리뷰와 refactoring도 진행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테스트 coverage 오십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어, 식스센스 기능들은 어, 지-, 직접 이 해당 큐알로 어, 배포 사이트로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시며, 마지막으로 어, 적극적으로 저희하고 소통을 해주신 리버블 진님하고 많은 지원과 응원을 해주신 패캠 매니저님과 어, 멘토님께 어, 감사 인사드리고, 그리고 진짜로 마지막으로 연휴에도 쉬지 않고 <laughs> 고생한 저희 디버깅 팀한테 감사 인사를 전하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발표 너무 잘 들었습니다. 그, 저도 중간에 그 배우님들 더빙 시연까지 너무 재밌게 잘 봤어요. 노력 정말 많이 해주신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가 끝나는 무렵까지 진짜 인상 깊었던 점이 너무나도 많았어요. 그중에서도 특히 인상 깊었던 점 중에 하나는 그 육조는 사전 리서치나 고객의 목소리에 정말 많이 집중을 하고 활용을 해주시려고 처음부터 끝까지 좀 잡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기업 조직 내에서 업무를 하다 보면은 그 기존의 문제점을 파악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 리버블이 이번 기업 연계 프로젝트를 통해서 개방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저희 product, 그리고 그 의견을 통해서 현재 문제점을 파악하고 개선을 해보고 싶었어요. 이 식스센스 팀에서는 그 product의 개선 문제와 개선 방향을 고객의 문제점과 정말 뾰족하게 연결을 시켜주신 것 같습니다. 어, 좋은 아이디어들 너무 감사드려요. 너무 잘 봤습니다.
발표 너무너무 잘 들었고요. 저희가 사실 다음 주에 리버블 전체 팀원이 한 삼 박 사 일 동안 워크샵을 가서 좀 사 분기 마지막 전략, 그리고 내년도 전략을 좀 세우는 어, 시간을 가져요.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고민해 주셨던 어, 다양한 이런 이용자 활성화 전략들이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회사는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한번 시간 잡아서 사무실에 놀러 오시면 제가 어, 커피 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만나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발표 잘 들었습니다. 일단 처음에 초대장 아이디어 어, 나왔을 때 직감했지만 아주 너무 와우했고요. 스토리보드를 영상으로 이렇게 차분히 잘 전달해서 발표 전체 진행하신 것도 그렇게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듣는 저희가 너무 편했습니다. 개발도 아주 완성도 있게 다 하셨더라고요. 패캠 기업 연계 프로젝트가 나날이 더 좋아지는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떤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능력이나 문제 해결력이나 어, 이런 것들을 시각화하고 구현하고 설득하는 능력들이 되게 많이 수준이 높- 높아지신 것 같아서 제가 오히려 보면서 되게 많이 배웠던 것 같고 발표 너무 잘 들었습니다.
발표 자료에서는 이제 특히 frontend 쪽에서는 이제 어, 성능 얼마나 올렸는지 이런 부분들도 확실하게 좀 어필할 수 있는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인상적이게 잘 봤고, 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지금 이제 최종 발표까지 했어요. 그럼 이제 사실상 끝났다라고 좀 안도하고서 그냥 좀 치워버리는, 예, 그런 것들을 제가 많이 봐서 그런데 좀 미리 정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챙길 수 있는 것들은 다 챙겨서 가지고 있게 좀 미리 빨리 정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주로 넘어가면 정보가 누락되는 거 생기고 점점 점점 이제 빠져나갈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좀 정리하셨으면 좋겠고.
발표 내용에 뭔가 성능 테스트도 넣어주셨는데 뭔가 그런 거 실제 하신 거 있으면은 개발이나 여러 군데서 약간 수- 그 경력이라든가 그런 거 낼 때도 수치화해서 객관화한 거를 많이 요구하는 것 같더라고요. 적어주신 것처럼 뭔가 내가 요렇게 뭐 어떠한 점을 뭐 요렇게까지 개선했다고 잘 적어주신 것 같아서 좀 좋았고, 이게 개발 일정이 어찌 보면 되게 짧, 짧은데 보니까 테스트 코드도 거의 사십 뭐 몇 프로나 이렇게 해주신 것 같아서 연휴에도 진짜 안 쉬고 개발만 열심히 하신 것 같아서 열심히 약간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모든 조분들이 어쨌든 원하시는 기능을 에 맞게 실제 서비스처럼 잘 구현해 주신 것 같아서 잘 본 것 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